자, 축구는 좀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내일 주말이기 때문에 평일엔 박싱데이는 너무 무리하지만 배당 만들고 틀리더라도 소액으로 배당 만들고 놓으십시오. 자, 몽펠하고 모나코 하겠습니다. 자, 몽펠 18이고 모나코 3이야. 근데 이거 모나코가 왜 배당이 이래 높아? 모나코가 1.48이네. 1.48이고. 자, 올 시즌 모나코가 지금 홈에서 5승 2무 2패, 원정에서 4승 2무 2패. 근데 이게 상승해서 모나코가 6승 1무 2패로 앞서고는 있어. 근데 최근에 모나코가 어떻습니까? 지금 수비 조직력이 안 좋아. 최근 3경기에 모나코가 승리가 없어. 빵승 2무 1패야. 근데 파리한테 4실점 했지. 4대2로 지고, 직전에 낭트한테 수비가 완전히 무너졌거든. 낭트한테 2대2. 그리고 지금 뭐 몽펠도 뭐 지금 2연패기는 한데, 몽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홈에서는 그래도 승점을 따고 있거든. 그래서 지금 양팀 다 지금 수비가 안 돼. 수비가 안 되기 때문에 오버 갈라 했는데 오버도 지금 3.5를 줬지. 3.5를 줬고, 지금 몽펠리아 같은 경우는 지금 미들 쪽에서 지금 페리 빠지고, 수비 쪽 같은 경우에는 줄리앙 지금 빠지고, 그 다음에 지금 모나코는 뭐, 발로군 빠지고 나서 지금 뭐 득점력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경기가 지금 모나코가 경기력이 지금 너무 안 좋거든. 지금 모나코 수비 조직이 완전 무너졌기 때문에 오늘 이 경기 뭐 당연히 뭐 모나코 지금 뭐 18위하고 뭐 3위끼리 매치업에서 뭐 모나코가 유리하다고 뭐 보겠는데, 제 생각에는 지금 모나코가 지금 득점력이 지금 확 떨어졌어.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나 프렌 쪽 고배당 노리시는 분들은 오늘 이 경기 묻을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모나코 1.48 안 보고 3.5 언더나 몽펠리에 프렌 고배당 뭐 한번 노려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자, 프랑크하고 도르트문트 하겠습니다. 자, 돌문이 지금 역배를 받았어. 자, 돌문이 역배를 받은 이유는 뭐야? 자, 프랑크가 지금 3위입니다. 도르트문트 올 시즌 지금 10위야. 그리고 원정에서 도르트문트가 완전히 병신이지. 원정에서 8경기 1승 5, 2무 5패야. 그러니까 지금 10위지. 홈에서는 다 이기고 있는데 원정에서는 8경기 1승 2무 5패. 완전히 심각한 원정에서 노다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고, 직전에 홀슈타인하고 이 경기 봤지. 뭐 물론 뭐 변수는 있었다고 쳐. 근데 전반에 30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4대2로 졌거든. 최근 두 경기에 7실점하고 있어. 지금 도르트문트가 수비가 완전히 개박살 났고, 뭐 직전 경기 같은 경우는 뭐 홀슈타인이 잘한 것도 있어. 근데 좀 뭐 연막도 뭐 막 터트리고, 맞지? 그 다음에 뭐 안개도 좀 끼고 변수가 있다고 하는데 정신에 완전히 얼빠진 플레이. 뭐 레버쿠젠한테 3실점은 뭐 넘어가. 뭐 넘어가는데 홀슈타인한테 전반에 3실점이 역습 그냥 한 방에 one shot one kill 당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프랑크푸르트 같은 경우 지금 2연승 아니야. 프라이한테 직전에 4대1로 이겼고. 근데 저는 뭐 지금 도르트문트는 수비가 지금 노답인 거는 맞아. 노답인 건 맞는데 이 경기 3.5 오버 뭐 역배 쪽 보던지, 그래도 저는 원정 병신이라고는 하지만은 프랑크하고 이거 도르트문트 역배전 도르트문트 프렌 볼게. 근데 원정 도르트문트 프렌은 뭐 주력으로 보기가 좀 무리수가 있지. 자, 로마하고 제노아 하겠습니다. 자, 제노아 같은 경우는 홈에서 올 시즌 바본데 원정에선 4승 2무 3패. 오히려 원정 성적이 나아. 자, 12대 11위. 근데 최근에 생각해야 되는 게 지금 로마가 상승세야. 뭐 물론 뭐 직전에 볼로나한테 2대2 비겼다고는 하나 지금 페이스가 올라간 건 맞지. AC밀란 1대1 비기고 라치오를 2대0으로 잡았거든. 제노아도 지금 최근 3경기 2승 1무 무패. 파르마하고 1대0, 엠폴리한테 2대1 승. 그 다음 레체하고 빵대빵. 비긴 건 맞아. 근데 지금 로마가 강팀들 잡고 지금 페이스로 봤을 때 오늘 뭐 미들 크리스탄테 빼고는 별다른 결장자가 없거든. 반면에 지금 뭔 소리야? 반면에 지금 제노아가 오늘 결장자가 미들 쪽에 뭐 바델이 지금 빠지지. 바델 빠지고 지금 수비 쪽에서 조금 치우치는, 그러니까 오늘 이게 로마가 한 골을 넣느냐 마느냐 그 싸움이야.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지금 상승세 쪽 로마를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로마 승 보는 게 좀 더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번리하고 썬더랜드 하겠습니다. 자, 2위 대 4위야. 지금 양팀 다 결장자가 많아. 지금 썬더랜드 같은 경우에도 미들 쪽하고 수비 쪽 지금 공격수 먼들 빠져있고 미들 릭 빠지고 수비수 발라드 지금 빠지고 그 미들도 뭐 브라운도 지금 빠져있고 지금 번리 같은 경우는 미들 매브릭 지금 빠지고 나머지 뭐 백업 뭐 공격수 미들 지금 다 빠져있고 근데 뭐 플레밍만 커트하면은 이 경기가 번리가 그래도 홈발은 좀 강한 거는 맞거든. 근데 지금 순위가 2위 대 4위 매치업이야. 양팀 맞대결 1승 1무 1패입니다. 자, 번리가 홈에서는 한 번도 안 졌어. 12경기에서. 빵패입니다. 근데 6승 6무 빵패야. 최근에 번리가 이게 득점을 못하거든. 홈에선 수비가 상당히 좋아. 12경기에서 4실점이야, 4실점. 근데 득점력이 지금 워낙 뭐 떨어지고 있죠. 떨어지고 있고 지금 썬더랜드 같은 경우에도 뭐 원정에서는 뭐 그닥 나쁘지는 않고 지금 썬더랜드도 지금 최근에 셰필드 2대1로 잡고 포츠머스 1대0으로 잡고 지금 2연승이거든. 근데 최근에 지금 번리가 득점력이 지금 너무 떨어져 있어. 그래서 저는 득점력이 떨어지면 이 경기 뭐 엄대 엄이라 보고 이 경기 무승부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썬더랜드 프렌 1.6이면 배당이 나쁘지 않아. 그래서 지금 득점력이 떨어져 있는 번리가 이기는 축구, 그냥 지키는 축구를 하는 거야. 이기는 축구를 하지 못하고 오히려 공격 전개 쪽으로 썬더랜드가 더 나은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썬더랜드 프렌 보겠습니다. 자, 에스파뇰하고 바이돌리드 하겠습니다. 이 경기가 지금 에스파뇰 쪽으로 개몰렸네. 지금 양팀 다 별다른 결장자가 없어. 바이돌리드도 지금 핵심 수비수 한 명 빠지고 별다른 결장자가 없습니다. 근데 바야도 지금 4-4-2 해서 뭐 역습 때리잖아. 이 경기 홈발 때문에 이게 에스파뇰로 몰리나? 근데 몰리는 게 잘 뜨기는 해. 1.7까지 떨어졌네. 홈에서 4승 3무 3패. 자, 18위 대 19위 매치업이야. 근데 이 경기가 왜 에스파뇰 쪽으로 몰리냐면 바이돌리드가 원정에서는 병신이지. 9경기 1승 빵무 8패 다 졌어.
원정에서 보자. 9경기에서 6골 넣었거든. 반면에 9경기 25실점. 수비 안 되고 득점 노답이고. 근데 지금 에스파뇰도 지금 득점력이 떨어져. 뭐 당연히 뭐 에스파뇰이 좀 하기 나름의 매치업이긴 맞는데 에스파뇰도 지금 최근 5경기에 빵승 3무 2패입니다. 1승이 없어. 반면에 바이어는 직전에 베티스 잡았거든. 베티스 1대0으로. 그러니까 클린 시트 경기를 했어. 간만에 뭐 무실점 뭐 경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양팀 다 뭐 지금 뭐 바이어도 지금 뭐 제메르트 지금 뭐 수비수 한 명 빠져 있다고 하나 직전에 베티스 상대로 클린 시트 뭐 경기를 했기 때문에 오늘 역습 때리면 이 경기 오히려 이거 바이어 좀 해볼 만한 매치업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저는 바이돌리드 프렌 보겠습니다. 자, 릴하고 니스 넘어갈게. 이거 무승부 개몰렸거든. 자, 5위 대 4위 아니야. 니스가 4위지. 원정에서 닥치고 니스가 지킬 거 아니야. 그리고 지금 최근에 니스 같은 경우에도 4경기 무패지. 4경기 3승 1무 빵패. 직전에 니스가 지금 최근 지금 수비가 좀 아쉽다고는 하는데 득점력으로 지금 버텨내고 있지. 최근 2경기에 지금 7득점이야. 3경기에 9득점, 4경기에 11득점. 반면에 지금 릴 같은 경우는 3경기 연속 무승부. 최근 5경기에 무패인데 1승 4무 빵패. 최근 3경기에 2골 넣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수비 밸런스로 따지면은 뭐 당연히 지금 릴 같은 경우도 홈에서 8경기에서 17점. 니스도 밸런스로 봤을 때 릴이 유리하기는 한데 지금 릴이 지금 득점력이 확 떨어져 있고 지금 뭐 니스가 좀 상승세거든. 그래서 저는 오늘 이런 경기는 오늘 좀 프렌 좀 보는 게 맞지 않을까? 뭐 굳이 얘기하면 이건 뭐 승부패 뭐 아무거나 뭐 다 떠도 뭐 30%, 30%, 30% 뭐 이런 경기 아니야. 근데 저는 굳이 하나만 선택하라면 니스 프렌이 좀 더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축구는 제